여러분 안녕하세요. 공포게임 BJ 쉐이드입니다. 자, 주인공 세바스찬이 부모님이 오시기 전에 이상한 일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언제요? 크리스마스 날 밤에. 자, 한글화되어 있는 공포게임 Krampus Is Home, 크람푸스가 집에 왔다 라고 하는 게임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세세세세세세세세 새로운 게임. 슝. 보통 띠용. 화면은 프레디류는 아니었는데. 자, 송전탑이 있고 집이 위치가 안 좋네. 땅값이 싸겠어. 송전탑이 있는 거 보니까. 자, 골드링님 어서오세요. 어? 이게 시점이 누구 시점이지? 괴물 시점인가? 이 친구가 세바스찬인 것 같은데? 야, 이 친구 뭐 엄마를 기다릴 정도의 나이는 아닌 것 같은데? 헉, 뭐야? 눈썹 문신했나? 눈썹 문신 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너무 진하네. 조금 있으면 자연스러워질 텐데. 뭐 하는 거야? 테라스 체크하라고? 테라스? 이렇게 재밌는 거 보고 있었는데? 집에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다 해놨죠? 그 테라스가 어딘데? 여기가 테라스인가? 왜 테라스죠? 누구야? 누가 우리 집에 왔던 거야? 집 되게 좋네? 아니 무슨 집 이런 저택에 사시네. 물론 가재도구는 별로 없는 것 같긴 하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혼자서 존댓말을 하고 있네요. 집도 좋네. 송전탑이 지나가는 것 때문에 약간 좀 안 좋긴 하지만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들어가자. 엄마인가?
Hey, Sebastian.
네.
We're still stuck in traffic.
아, 아빠구나.
I think we're going to be a little late tonight.
아이고,
Your mom says that she left the pressure cooker on. Could you turn it off, please?
왜 저한테 존댓말하고 그러세요?
Be careful, though.
우리 미국 사람인데 무슨 압력밥솥?
Alright? Bye.
아, 우리 쌀밥을 먹나? <laughs> 아, 또 압력밥솥에? 그럼 밥을 좋아하시는 외국분들이네. 그래, 빵 안 드시고 흰쌀밥에 김치 드시는 분들이네. 근데 주방이 어딜까요? 자, 효자는 효자 손님 민성팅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는 화장실이고.
어디가 부엌이야? 아, 여기, 아, 2층. 지하구나. <gasps> 우와. 야, 춥겠다. 너무 넓다. <laughs> 와, 집 진짜 넓으네. <gasps> 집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우풍 엄청 들 텐데. <laughs> 압력밥솥? 아유, 찌개 다 타겠네. 꺼, 꺼. 냄새가 정말 좋네요. 이건 구운 콩인 것 같아요. 혼자서 얘기하고 있죠. 해피 두 개 더니 어서오세요. 자, 여기다 햇반 두 개 더 추가하겠습니다. 꺼, 꺼. 끈 거야? 아, 이렇게 꺼야 되는구나. 껐습니다. 좋아요. That's enough. 지울 거야, 님 어서오세요. 자, 구글 번역기를 돌렸기 때문에 존댓말이랑 반말이 막 섞어서 나오는 거 이해해 주시고, 어머니 아버지랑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맛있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교통체증 때문에 아빠가 늦게 오고 계시죠? 밖이 너무 춥다고? 집에 있자. 자, 해피투게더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아, 크리스마스 트리? 불? 켰어, 켰어. <gasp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제 모든 것이 괜찮아졌으니 TV에서 영화나 봐야겠다. 야, 근데 약간 좀 무섭다. 약간 나무가 약간 미역 같아. 이거 해조류 같지 않아? 해조류 트리인가? 미역 줄기 같은데. 자, TV나 볼게요. 바닥에 놓여있는 저것은 무엇일까요? 바닥에 놓여있는 저것은 무엇일까요? 낯선 물건을 확인해 봅시다. 사슴은 무시당하는 것을 싫어한다고? 루돌프 얘기하는 건가? 루돌프 사슴코는 전화를 왜? 누가 집에다 이상한 쪽지를 남기고 간 거죠? 전화하자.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뭐야? 아빠, 아빠! 어떡해? 침대방에서 손전등? 빨리 손전등 찾아. 침대방 어디야? 여기 있지? 이건가? 손전등 어딨어? 전기가 나와버렸죠? 손전등? 여기 있나? 아, 꼭 손전등 찾는 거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게임이 제일 싫더라. 여기 침대방 아닌가? 침대방이 하나가 아닌가? 그러니까 이건 비상전구로 돌아가나 봐요? 아, 여기도 있구나. 오케이. 일기장?
어디 있어? 아, 여기다, 여기다. <gasps> 찾았어, 찾았어. 야, 이거 어떻게 키는 건데? 어떻게 키니? 어떻게 켜? <laughs> 어떻게 키는 거야? 키는 법 좀 알려줘. F? F 아니에요. F가 지금 interaction 키이기 때문에. 설정 좀 볼게요. 아, 왼쪽 손, 오른쪽 손? 2, 3. 오케이. 아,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아, 뭐 복잡하네. 이렇게. 장비를, 자, 왼쪽으로 일단 들고. 퓨즈 박스? 퓨즈 박스가 어디 있을까? 자, 퓨즈 박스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4개님 어서오세요. 지하에 있겠지? 근데 이 정도 시야는 훌륭한 거예요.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어제 모 게임은 후레쉬를 자꾸 한쪽으로 하는 바람에. 자, 알로하님 어서오세요. 부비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퓨즈 박스 찾아볼게요. 어디 있을까요? 퓨즈 박스. 크람푸스라는 괴물이 오기 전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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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래. 됐어. 아유, 살았네. 훨씬 좋네요. Much better. 하염. <gasps> 누가 또 노트를 놓고 갔어. 언 놈이야. 엘프는 물을 싫어한다고? 엘프? 오, 뭐야? 루돌프! 공구상자에 물총이 있다고? 깜짝이야. 아, 쳐다보면 쫓아오는구나. 오지마. 아, 무시당하는 걸 싫어하니까 안 쳐다보면 쫓아오는 걸. 야, 야, 오지마. 야, 물총 어딨어, 물총. 물총. 물총 어딨어, 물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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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구상자. 닫았어요? 아, 문 여네요? 아, 이 친구 문 열지 마. <laughs> 문 열지 마. 공구상자. 아이씨.
됐다, 됐다. 안 나오네. 뭐야? 아, 그래? 아, 배터리가 있군요. 큰일 났네. 부엌에? 아, 또 부엌까지 가야 돼. 부엌에 열쇠? 아, 플래시 괜히 켜고 있었네. 자, 루돌프 어디 갔죠? 어? 갔네? 루돌프? 아, 아니, 안 갔구나. 아, 루돌프 미안해. 아, 그런 뜻은 아니었어, 루돌프. 자, 부엌에? 여기 부엌 아니잖아. 부엌 저쪽이잖아. 어? 그래. 부엌에 열쇠. 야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그러게, 아, 오다 마네. 어, 간다, 간다, 간다. 그래, 그래. 가라, 가. 열쇠, 열쇠. 뭐 있어? 아, 여기 있네. <laughs> 제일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열었네. 어, 뭐야, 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깜짝이야. 오지 마. 아우, 지쳤네, 지쳤어. 아우, 지쳐. 자, 사슴 진짜 무섭네요. 자, 공구상자로. 나오진 않겠지? 자, 공구상자. 어딨니? 물총. 여기다! 물총! 이거 물총 아니야? 아, 배터리구나. 배터리. 오, 재밌네, 이거. 어, 갓게임인데? 와, 나 이거 기대 별로 안 했는데. 불은 안 켜지네. 물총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습니다. 물총. 오케이. 그러면 한번 불 좀 끄고. 그렇지. 아, 좀 약간 조작이 어려운데. 이게 약간 <clears throat> 집 뒤에 있는 정자에 가보자고? 오케이. 가보자. 오니, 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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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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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늘도 잘 볼게요.
오, 고맙습니다. 94개. 근데, 체크 포인트가 훌륭합니다, 여러분. 이런 게임 인정해줘야죠. 배터리 또 있어요?
야, 빨리 써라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아, 결합. 됐고. 오케이, 100%. 오케이. 이렇게. 아, 이거 되게 좀 어렵네. 이게 약간 VR 게임 스타일로 만들어서 이렇게. 야, 얘 언제 왔어? 너 언제 왔어? 야, 저리 가. 아, 넌 아니지. 넌 멀쩡 아니지? 야, 너 언제 왔어? 아, 비켜. 비켜. 녀석. 못된 녀석. 비켜, 비켜. 비켜, 이제. 인생 뭐 있냐? 밖에 나가보자, 좀, 제발. 왜 음악이 바뀌었죠? 뭐 이불 바꾸면 위험한데? 집 뒤에 정자로 가라고 그랬거든요? 집 뒤에 정자가 어딜까? 어어어! 저리 가! 집 뒤에, 집 뒤에. 베란다로 가라는 거야? 집 뒤에, 밖에 다른 건물로 가라는 거야? 아이씨. 저리 가. 자꾸 오지 마! 아이씨. 여긴가? 어, 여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어디야? 저긴가? 여긴가? 이거 어떻게 가? <laughs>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아, 일로 미로군요? 아, 미로예요, 미로. 주인공 점프 거의 있으나 마나 수준? 어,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깜짝이야. 문 열어. 그치, 다 왔습니다. 이거 수도꼭지인가요? 맞네요. 수도꼭지, 수도꼭지. 테이블 위에 또 다른 노트가 있어요. 저와 함께 가요. 어딜 가? 저승에 가자는 건가요? 최승사자가 남긴 건가? 부모님한테 어떻게 말해? 뭔 소리야? 다시 가라고? 다시 전화. 나 핸드폰도 없니? 아이폰 없어? 아이폰? 갤럭시? 키즈폰? 아무것도 없어? 자, 다시 전화를 하러 2층에 가. 2층이었죠? 2층에 있습니다, 전화기.
뭐야? 잠겨있다고? 야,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전화기 또 딴 데 또 있나? 창문? 창문. 근데 우리 집에 담을 넘어야 된다는 거죠? 아, 그 창문 열려있네, 진짜? 아, 점프? 오케이. 정확했습니다. 사슴만 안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뭔 소리야? 누구야? 누가 문 열어서 놨는데? 아이, 저 녀석. 가자, 가자, 가자. 전화기, 전화기. 야, 어디, 어디, 전화해야 되나? 아유, 퓨즈박스 누가 또, 씨. 퓨즈박스. 자, 여기서 배터리 좀 갈고. 난 갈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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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불 꺼야지 안 쫓아오겠다. 왔어? 왔어? 그래, 그래. 다시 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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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 오지마. 사슴. 사슴 싫어. 전 사슴 싫어해요. 녹용. 어디 왔어? 어디 왔어? 어디 왔어? 전화기, 전화기. 불 안 꺼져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 엄마 전화, 엄마 전화 받아. 엄마. 전화, 불이 안 꺼져 있잖아.
What's going on? Why don't you answer the phone?
아, 와, 지금 집에 사슴이랑 이상한 초록색 이상한 놈의 새끼랑 와가지고 나한테 엄마 집인데 아빠 집인데 이상한 그랬어.
Yeah, right. Don't worry. We'll be there by 2 a.m. See ya.
이렇게 차갑게 얘기하시기에요? 자, 유튜브는 쉐이드 공포 파란 댕댕이님 어서오세요. 부모님은 제가 하는 말을 절대 믿지 않으시죠. 어쨌든 새벽 2시까지 부모님 없이 일을 처리해야 돼요. 급 현타가 왔나봐요, 주인공이. 새벽 2시가 언젠데? 주인공이 급 현타가 왔는데? 지금 몇 시인데? 지금 몇 시인지 알 수가 없잖아. 게임 내 시간이 어디 나오나 이렇게? 아, 나오네요. 12시입니다. 12시. 자, 여기서 일단 물을 여기 존버해야 되겠네. 오, 그래. 그래. 화장실에 앉아서 존버하자.
다 했다. <laughs> 아니, 엘프가 물 싫어하니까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엘프가 물 싫어하니까 이거 샤워기 틀어놓고 그냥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나 샤워할래 그냥. 시원하네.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크람푸스가 왔나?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알 수 없는 음악이 들렸는데? 어씨. 안돼, 안돼, 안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사슴은 또 왜 왔대? 간다, 간다, 간다. 근데 전기가 나갔다고 해서 뭐 딱히 뭐가 있나요? 어? 어, 가져왔어. 너 크람푸스야? 쟤는 뭘 싫어하지? 어어어어, 저리 가. 야, 저리 가. 쟤는 뭘 무서워하는 거야? 쟤는 뭘 싫어해? 쟤는 뭘 싫어해? 염산을 싫어하나? 염산님 어서오세요. 저는 좋아합니다. 왔어, 왔어. 누구야? 누가 문 열었어? 문 여는 소리? 세 명이서 유희왕을 한다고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런 거 좋아하는 친구. 어, 왔다. 어, 왔다, 왔다, 왔다. 그래. 왔다, 왔다, 왔다. 어, 저리 가. 어, 저리 가. 씨. 이 사슴 녀석. 가. 이 사슴 녀석. 가, 가, 가. 가, 임마. 가, 가, 가. 그래, 가. 나 간다. 몇 시야? 1시 30분? 그래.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여기서? 아, 근데 여기 쫓아오면 어디로 숨어야 되지? 뭔 소리야? 야, 저 선물은 뭐야? 어? 어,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제가 나 괴롭혔어요. 저 불난 녀석이랑 저 큰 불난 녀석이랑 저 초록색 이상한 변태 녀석이랑. 망했군. 엄빠가 오다니. 엄빠크리. 작전상 후퇴. 힘든 하루였어.
이게 또 뭔 소리야? 창문 밖에 혹시? 안돼, 이 녀석! 내가 간 줄 알았냐? <laughs> 내가 간 줄 알았어. 어떻게 된 거죠? 어? 주인공이 지금 납치당한 건가요? 어떻게 된 거지? 사후세계? 아, 꿈꾸는 건가? 너무 젊다. <laughs> 눈썹 문신. 헉? 쌍꺼풀도 있었어. 어디죠, 여기가? 무슨 감옥 같은 곳에서? 집이 아니네요, 이제. 크람푸스의 집이요? 초대됐나? 아, 끝이 아니네. 나 엔딩인 줄 알았는데. 헉, 여기 어디야? 아, 어떻게 갇혀버렸어. 여긴 어디예요? 이곳에서 나가야만 해요. 탈출합시다.